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화면에서 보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클러스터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이 된다는 소식 종종 전해드렸지만은 오늘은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백이십육만 평 중에 어디에 상업용지, 어디에 아파트가 들어서는지 이런 내용을 상세하게 그 토지이용 계획 도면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제 사진 이니셜이 나오고 있고, 이게 공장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이 되면은요, 자, 이게 가운데 부분에 네 개의 팹이 들어서고요. 여기에 어, 소재 부품 장비라고는 오십여 개의 협력업체, 그리고 우리 일반 투자자들이 앞으로 에스케이건설에서 공개 경쟁 입찰로 나오는 요 부분, 아, 요게 또 아마 투자의 메리트가 상당히 있을 것으로 판단이 돼서 오늘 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집중해서 분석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사진은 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나름대로 도면을 정리를 해봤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자, 이 백이십육만 평 중에 자, 이 모든 부분이 아래 부분까지입니다. 이게 백이십육만 평 중에 칠십사만 평이 바로 산업단지로 들어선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 요것은 이제 에스케이건설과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가 들어서는데, 제가 오늘 중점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여기입니다. 자, 여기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하나, 둘, 셋. 이게 바로 뭐냐? 아파트 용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에스케이건설에서 어, 주택을 짓는 건설회사한테 토지를 분양할 걸로 생각이 되고 있고, 그러면은 여기가 아파트가 얼마나 되느냐? 천팔백이십육 세대가 들어옵니다. 여기에 상주 인원 만 오천에서 이만 명을 수용을 하려고, 하려고 한다면은 이 그 아파트 부지 가지고는 택도 없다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옆에다가 이주자 택지입니다. 이주자 택지. 자, 이주자 택지는 백 평 전후로 해서 어, 거기에 그 이 안에 살고 있던 거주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를 이제 분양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세대수가 무척 짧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네 가구에서 다섯 가구가 되는데, 자, 그러면은 어, 어제도 전화 온 것이 여기에 이제 이택이 아직 결정된 건 아니지만은 이주자 택지를 받을 대상인데, 이것을 권리금, 일명 피라고 합니다. 어, 권리금을 받고 팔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한 얼마나 가격이 됐습니까? 그렇게 질문을 하길래 아직 결정된 거 하나도 없기에 제가 말씀드리기를 하나님한테 기도해 보아서 하나님만이 알고 계신다. 이거 아직 알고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얼마만큼의 가격이 형성될지, 특히 여기 이주자 택지 말고요. 여기에 이제 여기 좀 불그스름한 게 있네요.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이 바로 지원시설 용지입니다. 지원시설 용지라는 것은 상가도 짓고 지식산업센터도 짓고 또 여러 가지 관련되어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지원시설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지원시설은 물론이거니와, 자, 여기가 또 가장 중요해요. 여기 B라고 써있는 이 부분입니다. 아, 이 부분은 바로 중심 상업용지가 돼가지고 상당한 건폐율과 용적률이 있기 때문에 요런 땅 같은 경우도 잘 우리가 그 선택만 한다고 하면은 바로 돈이 될 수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 여기 지원시설 용지로 해서 그 근린생활시설 용지가 이제 들어설 거고, 상업시설 용지가 들어서고요. 자, 그 다음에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가 들어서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에도 여기 지금 소방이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가 지금 큰 대형 소방서와, 자, 그 다음에 주유소, 자, 그 옆에는 지원시설 용지라는 상업용지가 생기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동쪽으로 쭉 가다 보면 이쪽이 이제 두창리 부근입니다. 두창리 부근에 수소 충전소가 이제 생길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요런 내용 중에서 어디다가 얼마만큼 투자를 해야 될 것이냐. 제가 지금 김영선 박사의 연구소에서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 그런 것을 전화상으로 물으신다고 한다면은 그런 고급 정보를 전화상으로 이야기하기는 상당히 힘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 한번 찾아오셔서 어, 정확한 자료와 정보, 그리고 방송에서 말씀드리지 않은 그러한 그 섬세한 부분을 저하고 상담을 할 수가 있으니까 밑에 하단 부분에 있는 저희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절대적으로 가만히 앉으셔가지고 어디 땅이 얼마나 되느냐 이런 거 여쭙고 하는 것은 아마 제가 보기에는 조금 너무 염치 없는 짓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어, 저하고 저희 연구소에 방문을 해주시면 제가 아는 데까지 상세한 내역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글씨가 조금은 좀 제가 메모를 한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십 분 이해해 주시라 생각이 되고요. 자, 이 도면을 다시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윤곽은 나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몇 평에다가 얼마만큼 금액을 투자를 해서 투자해서 본인 소유로 만들 것인가, 요 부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바로 요 부분입니다. 여기 빨간 선으로 적혀져 있네요. 여기 지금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요 부분은 여러분들의 투자 대상이 아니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이 빨간 선으로 되어 있는 요 부분, 바로 원삼초등학교 앞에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시고요. 그리고 원삼중학교 앞에 있는 요거가 조그마한 상업용지가 있고요. 주거용지가 있는데, 이 에스케이하이닉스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려고 한다면은 요 정도의 지원시설 용지가 가지고는 택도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주변 지역이 이제 개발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땅값이 지금 너무 그 거품도 끼어 있을 뿐더러 너무 가격이 상승이 돼서, 특히 이쪽 부분으로 나와 있는 동쪽 부분, 자, 그 다음에 남쪽 부분, 어, 그리고 이쪽에 서쪽 부분, 그리고 북쪽 부분, 어, 요런 지역에 어, 도로가 접해져 있고, 어, 그리고 어, 건축 행위가 가능하다고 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금액만 잘 조정하시고 투자하시면은 절대적으로 실패가 없을 것이라고 저는 사료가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관련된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서, 김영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에서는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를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을 하고, 또 돈이 들 수 있는 안성시 토지를 연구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와 어, 그리고 안성시 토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여기 전화번호 어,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아는 데까지 여러분들에게 성실하게 답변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중에서, 자, 여기 좌측의 서쪽 부분 요 빨간 선 테두리를 다시 한번 눈여겨보시고, 그 테두리 분석을 한 것이 바로 요 내용입니다. 제가 상세히 나름대로 정, 그 평수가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그 아파트 용지라든지 이주자 택지, 상업용지, 지원시설 용지 이런 내용을 분석을 해놓은 것이 있고, 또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시기를 어, 여기 그 아파트가 몇 세대냐, 천팔백이십육 세대, 그리고 이주자 택지는 어, 백에서 이백 정도의 그러한 이주자 택지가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오늘 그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 십사일이면은 자, 여기가 이제 대규모적으로 개발이 되는 그 착공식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정부 최고의 관계자와 경기도지사, 용인시장, 그 이후에 이제 그 에스케이건설회사의 최태원 회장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분들이 테이프 커팅을 하고 나오면은 바로 이 부분들이 이제 새롭게 부각이 되는 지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오늘 어 나름대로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 항시 여러분들이 저희 동영상을 시청을 하시면서 좀 더 자세하게 하면 좋겠다고 하는데 세상에 공짜가 또 없는 거고 너무 자세하게 해버리면은 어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공 정보가 너무 공개가 돼버리면은 어 많은 사람들한테 바로 그 질문의 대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 사소한, 사소하고 세밀한 그런 질문은 어 저희 전화번호로 주셔서 저랑 같이 한번 그 상담을 해서 여러분들의 투자 가이드 역할을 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